동의보감. 객열을 없애고 가슴이 답답한 것을 멎게 하며 풍열을 없애고 가슴에 열이 뭉친 것을 풀어준다. 심장의 풍열로 어지럽고 답답한 것을 치료한다. 담으로 기침하고 숨을 헐떡이는 것을 치료한다. 배에 씨를 파내고 꿀을 넣은 뒤 잿불에 구워 먹인다. 소갈을 먹게 한다. 중풍으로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말을 하지 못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열이 나는 경우를 치료한다. 상한으로 열이 심한 경우를 치료한다. 쇠붙이에 다친 상처가 있을 때나 임신부는 더욱 먹으면 안 된다. 본초강목. 열과 기침이 나는 증상을 치료하고 갈증을 멎게 한다. 얇게 썰어 화상을 입은 데 붙여주면 통증이 멎고 환부가 문드러지지 않는다. 담석으로 인한 열과 놀라서 생긴 사기를 풀어주고 대소변을 잘 나오게 한다. 적풍을 제거하고 가슴이 답답하면서 숨이 차고 열이 나면서 발광하는 것을 멎게 한다. 음료로 만들어 마시면 풍담을 토하게 한다. 안풍으로 갑자기 말을 하지 못할 때는 생것을 찧어 낸 즙을 자주 마신다. 가슴이 막히고 열이 뭉치는 증상에는 많이 먹어야 한다. 폐를 자윤하고 심을 시원하게 하며 담을 삭이고 화를 내리며 창독과 주독을 풀어준다. 본초정화. 많이 먹으면 속을 차게 만든다. 금창이 있는 사람이나 수유 중인 부인, 혈허한 사람은 더욱 먹지 말아야 한다. 생배즙은 가슴이 답답하고 열결이 있는 사람에게 좋다. 많이 먹으면 냉리가 생긴다. 많이 먹으면 비를 동하게 하므로 오직 술 먹고 답답하고 갈증이 있는 사람이 먹으면 매우 좋다. 주의사항. 폐안으로 기침하면 한담이 있거나 담음이 있는 경우, 부인의 출산 후나 소아가 두창을 앓은 후 위가 냉하여 구토를 하거나 서북지역에서 진중풍을 앓고 있을 때에는 먹어서는 안 된다.
의학입문 식치문. 잇과는 많이 먹으면 비기를 손상시키고 금창 환자나 수유하는 여성에게는 적합하지 않다. 가슴을 완화하여 기침을 그치게 하고 번갈을 없애는데 만약 풍담을 토하게 하려면 음료수로 만들어 먹는다. 향약집 성방. 도은거가 다음처럼 말했다. 배는 종자가 많은데 모두 약성이 냉미하다. 민간에서 상쾌한 과일로 여기며 약으로 쓰지는 않는다. 과식하면 사람에게 해롭다. 당본주에서 다음처럼 말했다. 배는 베어서 탕화창에 붙이면 상처가 덧나지 않고 통증을 그치게 하며 쉽게 낫는다. 또 열성 기침을 치료하고 갈증을 그치게 한다. 입은 광란과 지속하는 구토와 이질을 치료하며 달인 즙을 먹는다. 현재 별본주를 살펴보면 배는 몇 종류가 있는데 소리는 맛이 달고 약성이 차갑고 독성이 없다. 객혈과 중풍으로 말을 못하는 증상을 치료한다. 또 상한으로 나는 열을 치료하고 광물성 약에 의한 열, 기경, 사기에 의한 기침, 소갈을 치료하고 대변과 소변을 통하게 한다. 또 청리와 모리 등이 있는데 이들을 쓰지 않는다. 또 상리만은 꿀로 달여서 먹으며 입안이 마르는 것을 치료한다. 날것을 먹으면 사람에게 유익하지 못하고 속을 식힘으로 과식하면 안 된다.